Take it all 유튜브 넘버원 축구 분석 전문 채널 GOAL때리는TV 배팅맨입니다. 자, 축구토토 승무패 삼십삼 회차 제가 선택한 최종 픽 말씀을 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일단 주중에 이 회 이월이 됐었던 축구토토 승무패 삼십이 회차가 있었는데 사실상 J리그와 J리그투, K리그 경기들을 분석을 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그렇게 도움이 될 것 같지 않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저도 구매를 하지 않았고 GOAL때리는TV 가족분들께도 웬만하면 구매하지 마라, 이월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 등이 딱 한 명이 나오면서 독식 회차로 끝이 났습니다. 저는 사실상 삼십이 회차 경기 결과들을 보면서 아, 이건 뭐 역시나 역시는 역시다, 당연히 이월 되겠구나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그게 일 등이 나와버리더라고요. 아무래도 랜덤으로 구매를 했거나 미래에서 왔거나 전생에 나라를 구하신 분 같은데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축구토토 승무패 삼십삼 회차의 경우는 조금은 힘이 빠지죠. 그래도 제가 열심히 분석을 해온 만큼 내용 집중해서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고, 삼십삼 회차 경기들의 경우는 동기부여적인 측면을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기존의 경기력과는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점에서 자신만의 이변 경기 꼭 하나씩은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최종픽 영상 화면에서 빨간색으로 쓰여있는 경기들의 경우는 멤버십분들 전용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한 달에 사천구백구십 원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GOAL때리는TV 멤버십 가입하셔서 영상 중간에 광고 없이 일 번부터 십사 번 경기까지 제가 선택한 최종픽 왜 이렇게 선택을 했는지 쭉 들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아직 구독 안 누르고 시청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하셨으면 일 번 경기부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경기 풀럼 대 에버턴. 자, 일단 말씀을 드려, 드려야 되는 상황으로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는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에 리그 구 위 팀까지도 진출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주어져 있고, 그 이유는 프리미어리그 클럽들의 유럽 대회에서의 우수한 성과로 인해서 유에파로부터 추가 챔피언스리그 자리를 확보했기 때문이고, 왜 구 위까지인지에 대해서는 이런저런 경우의 수가 작용함에 따라서니까 다 말씀을 드리기에는 말이 너무 길어져서 각자 좀 검색을 해보시면 금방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이 경기에 빗대서 말씀을 드리면 풀럼은 현재 리그 십일 위로 남은 경기들에 따라서 충분히 유럽 대항전 진출권에 도전을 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확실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에버턴의 경우는 데이비드 모예스 감독 부임 이후 일 부 리그 잔류를 목표로 빡세게 달려왔고 잔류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사실상 목표 달성을 했다라는 점에서 슬슬 힘이 빠지고 있다. 그리고 칼버트 루인이 돌아왔기 때문에 최전방 베토 선수의 부담이 좀 덜해질 줄 알았는데 지난 입스위치와의 경기에서 칼버트 루인 선수가 보여준 게 없었다라는 점, 그리고 주전 수비 자원인 타코스키 선수가 햄스트링 부상으로 빠진 최근 세 경기에서 모두 실점을 하면서 일 무 이 패를 기록 중이라는 점, 또한 양팀의 스무 번 맞대결 전적상 이 회 연속 무승부도 없었는데 가장 최근 삼 연속 무승부를 기록 중이라는 점에서 사 연속 무승부는 안 나오지 않을까 판단이 되고, 양팀 감독의 맞대결 전적으로도 볼 때 마르코 실바 감독과 데이비드 모예스 감독이 각각 서로를 상대로 삼 승씩을 거두고 있어서 무승부를 기록한 적이 없다라는 점에서 저는 풀럼의 단통 승리로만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 울버햄튼 대 브라이턴. 자, 앞 경기에서 말씀을 드렸던 대로 양팀의 동기부여적인 측면을 살펴볼 때 울버햄튼의 경우는 현재 리그 십삼 위로 잔류에는 성공을 했고 남은 경기에 관계없이 유럽 대항전 진출권에는 불가하기 때문에 이번 시즌 할 일은 다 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반면에 원정팀 브라이턴의 경우는 현재 리그 십 위로 유럽 대항전 진출권에 충분히 남은 경기에 따라 올라갈 수 있는 동기부여가 있기 때문에 양팀의 동기부여를 비교를 해본다면 브라이턴이 더 우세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브라이턴의 경우는 지난 뉴캐슬과의 경기에서는 출전하지 못했었던 미토마 카오루 선수가 훈련도 마쳤고 출전이 가능하다라고 파비안 휘르첼러 감독이 말을 했기 때문에 브라이턴의 측면 공격에 확실히 무게가 실릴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울버햄튼이 이번 시즌 카운터어택 득점이 프리미어리그 사 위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카운터어택이 좋기 때문에 브라이턴의 약점인 뒷공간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브라이턴 역시 이번 시즌 세트피스 득점 프리미어리그 공동 삼 위를 기록 중인데 울버햄튼의 경우는 세트피스 실점이 프리미어리그 공동 일 위를 기록 중이라는 점에서 양팀의 강점과 약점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경기지만 초반에 말씀을 드렸듯이 동기부여적인 측면은 브라이턴이 더 높다라는 점, 또한 브라이턴이 이번 시즌 원정에서 정배당을 받았을 때 삼 승 이 무를 기록하면서 패배를 기록한 적이 없었다라는 점에서 저는 이 경기 울버햄튼의 단통 패배로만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경기 알씨셀타 대 세비야. 자, 알씨셀타의 경우는 현재 리그 칠 위를 기록 중으로 유럽 대항전 진출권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리그 마지막까지 동기부여가 있는 상태다라고 보이고, 원정팀 세비야의 경우도 현재 리그 십육 위를 기록 중이지만 아직까지 잔류가 확정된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매경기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양팀의 동기부여가 같다라고 봤을 때 기본적인 이번 시즌 경기력을 생각해보면 당연히 알씨셀타 사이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가장 최근 맞대결에서 세비야 홈에서 세비야에게 일 대 영으로 패배를 기록했었는데 그때 당시 경기 내용적으로는 알씨셀타가 훨씬 더 많은 찬스와 우세한 경기력을 보여줬음에도 골대에 맞거나 골키퍼 선방에 막히면서 득점이 나오지 않았었고, 그날 경기가 세비야의 레전드 헤수스 나바스 선수의 은퇴 경기였고 교체 아웃이 되는 순간 경기장 중앙에서 팬들한테 절하고 뭐 이런 상황들이 있었기 때문에 뭔가 약간 알씨셀타 입장에서는 말려버린 경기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들어요. 또한 세비야는 이번 경기에 주전 수비자원인 호세 카르모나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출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주전 자원의 결장자적인 측면에서도 알씨셀타가 유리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호아킨 카파로스 감독이 새롭게 부임한 뒤 세 경기 동안 퇴장자가 나왔던 오사수나전 패배를 제외하면 그래도 이 연속 무승부를 기록했었기 때문에 무승부 정도까지는 한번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양팀의 최근 열 번 맞대결 전적상 세비야가 우세했던 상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알씨셀타의 승무 투픽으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경기 본머스 대 아스톤빌라. 자, 본머스는 현재 리그 팔 위, 아스톤빌라는 리그 칠 위를 기록 중으로 두 팀 모두 유럽 대항전 진출권에 대한 동기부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홈팀 본머스의 경우는 이라올라 감독 체제에서 전방부터 강한 압박을 통해서 상대의 빌드업을 방해하고 탈취한 볼을 빠르게 공격으로 전환해서 득점 기회를 창출하는 팀이고, 원정팀 우나이 에메리 감독의 아스톤빌라는 중앙 수비와 풀백이 조직적인 수비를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세트피스 공격에서 강점을 보여주면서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세트피스 득점 공동 일 위를 기록 중이죠. 그렇기 때문에 본머스의 공격의 강점이 아스톤빌라를 상대로는 조금은 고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본머스의 경우는 이번 시즌 세트피스 실점 프리미어리그 공동 사 위를 기록 중으로 세트피스 실점이 많은 팀에 속하기 때문에 아스톤빌라가 조금은 더 우세한 경기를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득점에서 기대 득점 값을 뺀 엑스지디프 값 역시 아스톤빌라가 좀 더 높은 기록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스톤빌라의 래시포드 선수가 햄스트링 부상으로 빠진 건 아쉽긴 하지만 아스톤빌라의 승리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경기 본머스의 단통 패배로 선택을 했어요. 자, 오 번 경기 지로나 대 비아레알. 자, 지로나와 비아레알 양팀 모두 동기부여는 확실히 있는 경기다라고 생각이 들고, 기본적인 경기력을 비교를 해봤을 때는 이번 시즌 지로나는 너무나도 비아레알보다 떨어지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죠. 우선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의 실점이 지로나는 라리가 삼 위를 기록 중인데 비아레알은 오픈 플레이 상황의 득점이 라리가 사 위를 기록 중이고, 지로나는 카운터어택 실점 라리가 공동 이 위를 기록 중인데 비아레알은 카운터어택 득점 라리가 오 위를 기록 중이죠. 그나마 비슷한 부분은 세트피스 득점과 실점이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양팀이 나타나고 있지만, 어쨌든 선수의 스쿼드 차이를 봤을 때는 확실히 지로나의 패배가 맞다라고 보이는 경기고, 지로나의 공격과 수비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구티에레즈 선수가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한 상황에 미들에는 반더비크, 공격에는 브라이언 힐 선수까지 부상으로 출전이 불가능하다라는 점에서 지로나의 단통 패배로만 선택을 하려고 했는데 배당적으로 무승부가 나올 만한 경기다라고 보이고, 하필 또 비아레알이 이번 시즌 최다 연승인 이 연승을 기록 중이라는 점에서 무승부로 한번 연승이 끊길 타이밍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에 홈보다는 원정에서 확실히 득점력이 떨어지는 비아레알이라서 저는 이 경기 지로나의 무패 투픽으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 경기 에이티 마드리드 대 소시에다. 자, 이 경기는 사실상 에이티 마드리드의 승무 투픽을 선택하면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는 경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소시에다가 에이티 마드리드보다는 전체적인 기록은 떨어지지만 라리가에서 실점만큼은 잘 안하는 팀에 속한다라는 점에서 무승부를 깔고 에이티 마드리드의 승리 같이 선택을 하면 패스할 수 있을 거다 생각이 드는데, 저는 사실상 에이티 마드리드가 홈에서 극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 훌리안 알바레즈 선수가 그 경고 누적으로 빠졌다고 해도 솔르로스 선수를 원톱으로 세우고 충분히 나머지 선수들로 득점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는 팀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많은 득점은 나지 않아도 결국에는 에이티 마드리드가 승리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홈팀 에이티 마드리드의 경우는 홈에서 정배당을 받았을 때 십이 승 삼 무로 이번 시즌 단 한 번도 이번 시즌에 패배를 기록한 적이 없고, 원정팀 소시에다의 경우는 이번 시즌 이 연속 무승부를 기록한 적이 없는데 지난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했었다라는 점에서 패턴적인 측면에서도 에이티 마드리드의 승리가 맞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이번 삼십삼 회차 투표율 일 위 에이티 마드리드, 에이티 마드리드의 승리 선택은 안 할 수가 없다라는 생각에 저는 에이티 마드리드의 단통 승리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번 경기 맨유 대 웨스트햄. 자, 우선 맨유는 빌바오와 유로파 이 차전에서 사 대 일 대승을 기록을 했고, 메이슨 마운트 선수가 드디어, 드디어 몸값을 하는 활약을 보여줬죠. 어쨌든 맨유는 뭐 교체도 많이 해주면서 대승을 기록했기 때문에 이번 웨스트햄과의 경기에서 어느 정도 로테이션을 돌리더라도 현재 분위기를 탄 상승세를 이어가기 위해서 이번 리그 경기에는 주전 자원들이 출전을 하면서 홈팬들 응원을 받으면서 컨디션을 끌어올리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유로파 결승을 앞둔 다음 주 주말 첼시 원정 경기를 갔을 때 아마 주전 자원들을 대거 로테이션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상대팀인 웨스트햄의 경우는 이번 시즌 여덟 경기째 승리가 없는 상황이고 십칠 위로 잔류는 확정이 되었고 유럽 대항전 진출에 대한 동기부여는 당연히 없는 상황이라서 아무런 동기부여가 없는 경기에서 원정 경기라는 점, 또한 최근 스무 번의 맞대결 전적만 봐도 리그 경기에서 웨스트햄이 맨유 원정을 와서 승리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조금은 뒤통수를 맞을 각오는 하면서 맨유의 단통 승리로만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번 경기 토트넘 대 크리스탈. 자, 토트넘의 경우는 사실상 유로파 결승 진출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현재 리그 순위 십육 위에서 승점을 쌓아서 끌어올려봐야 아무런 의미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부상 중인 뭐 손흥민 선수를 굳이 무리해서 출전시키지도 않을 거고, 보데글림 원정을 다녀온 주전 자원들에게 어느 정도 휴식을 주면서 로테이션을 돌릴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반대로 크리스탈 팰리스의 경우는 현재 리그 십이 위로 남은 세 경기에서 승점을 최대한 쌓으면 유럽 대항전 진출권에 들어갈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리그 경기에 대한 동기부여는 크리스탈이 훨씬 더 높다라고 볼 수가 있죠. 또한 최근 맞대결에서도 크리스탈 팰리스가 토트넘을 상대로 홈에서 일 대 영 승리를 기록했었고, 어차피 또 토트넘은 홈에서 점유율을 가져가면서 경기 운영을 펼칠 것으로 보이는데, 크리스탈 팰리스의 경우는 기본적으로 점유율을 낮게 가져갈 때 공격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팀이라는 점, 특히 프리미어리그에서 세트피스 득점 일 위를 기록 중인 크리스탈 팰리스인데 토트넘의 경우는 세트피스 실점이 높은 편에 속하는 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크리스탈 팰리스가 유리한 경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주축 자원에서도 크리스탈 팰리스에 딱히 결장이 없는 상황이라는 점과 토트넘이 홈에서 역배당을 받았을 때 일 무 오 패로 승리를 기록한 적이 없었다라는 점, 토트넘은 이번 시즌 이 연속 무승부를 기록한 적이 없는데 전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했다라는 점, 크리스탈 팰리스는 이번 시즌 최다 연속 무승부인 삼 연속 무승부를 기록 중이라는 점에서 승패로 갈린다면 리그에 대한 동기부여가 높은 크리스탈 팰리스의 승리가 맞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토트넘의 단통 패배로 선택을 했어요. 자, 십일 번 경기 바르셀로나 대 레알 마드리드. 자, 바르셀로나가 인테르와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패배를 하긴 했지만 경기력만큼은 바르셀로나다웠다라고 생각이 들고, 최근 바르셀로나가 보여주고 있는 경기력이라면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 홈에서 패배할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엘클라시코이기 때문에 굉장히 치열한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레알 마드리드의 경우는 주전 수비 자원인 뤼디거 선수의 결장이 너무나도 뼈아픈 상황이죠. 또한 이번 엘클라시코의 주심은 에르난데스 주심인데, 이 심판이 어린 시절부터 바르셀로나 팬이라고 알려져 있고 기본적으로도 레알 마드리드가 이것 때문에 굉장히 불만이 많은 상태죠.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가 열 경기 이상 함께, 함께한 주심 중에서 가장 낮은 승률을 기록하면서 에르난데스 심판이 주관한 경기에서 레알 마드리드의 승률이 오십사 퍼센트에 불과하다라는 점도 있습니다. 근데 뭐 이런저런 사항을 다 빼더라도 솔직히 바르셀로나의 지금 라민 야말 선수의 경기력이 미쳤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나이에 안 맞는 굉장히 수준 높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서 바르셀로나의 홈 경기이기도 하고 주심도 바셀 팬이라고 하고 최근 경기력도 바르셀로나가 더 좋아 보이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저는 바르셀로나의 단통 승리로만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축구토토 승무패 삼십삼 회차 모든 경기들에 대해서 제가 선택한 최종 픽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Take it all!